아이고 아이고 저거 저거 봐.
어, 아 귀여워 귀여워.
난 저런 남편하고 살아봤으면 좋겠다.
난 진짜 한 시간만이라도 우리 민수를 빌려줘.
우리 민수 라라 부부는 개그맨 부부에 되게 없는 유형이라.
맞아 맞아.
전혀 달라요. 이걸 뭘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어.
저런 거 처음 오랜만에 보니까 자꾸 마음이 막 질투심으로 막 그러려고 그러지 않아요?
어, 맞아, 막 그리고 우린 인생 헛살았어.
여자가?
한번 배워보세요 선배님.
맞아. 아니야 좀 배워봐 그러면.
그러면은 요즘 차라리 유행하는 걸로 그 이 드라마에서 나온 건데
좋아요, 좋아요.
이게 그 폭삭 속았수다에서 김선호가 해가지고 난리가 났네.
그리고 이제 이름 뒤에 약간 애칭을 하나 붙이면 저희 저희는 삐 삐삐를 주로 붙이거든요.
아, 삐삐.
라라 삐삐, 라라 삐삐 너무 예뻐서 나 규금.
규 규?
규규? 뭐 하는 거야? 너무 난이도가 세다.
이거 너무 힘들다.
아니, 아니 이거 혹시 우리 양락 삐삐가 한번 해보시죠.
선배님 모범을 보여주세요.
에구 에구.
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?
네, 죽은 다음에 꼭 윙크로 눈을 떠야 돼요.
이렇게 하고 있다가
이렇게 예.
현숙 삐삐, 현숙 삐삐.
할아버지야.
내가 죽을 것 같아.
그냥 유언을 하시면 어떡해요?
죽어라 이 미친.
죽어라 미친 인간아라고.
그냥 죽어. 나 지금 구안와사 온 줄 알았어. 구안와사.
아 여기 뒤에 어떻게 해요?
야 여기 어르신도 한번 시켜주라.
아, 아.
여기 여기 원조 원조 귀요미.
어.
가자.
미숙 삐삐가 너무 예뻐서 나 지금.
이거는 옛날에 삐삐를 바람을 펴가지고.
선배님 그분 이름이 삐삐야?
삐삐 때문에 걸렸어요.
아니야. 안돼 안돼 하지 마. 난 뭔 소리가 있어. 어, 너무 세다. 너무 세요, 너무 세.
아우 야 민수 너 때문에 이게 무슨 일이야.